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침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과 날마다 함께 발맞추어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고 앉으나 서나 행해나가는 모든 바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인정하며 주의 주시는 허락하신 은혜 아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행해나가는 삶이 아니라 주께서 이끄시고 준비하신 삶을 쫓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 천팔십사 면에서 천팔십오 면까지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제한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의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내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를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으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삶이란 어떤 삶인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본문의 이십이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유다 왕의 집에 선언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계명과 율례를 지켜라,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해나가는 자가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당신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하신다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방인과 소외된 자들 그리고 고아와 과부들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고 이와 같이 믿음의 사람들이 마땅히 행해야 하고 그들에게 마음을 써야 함을 우리에게 더욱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에 보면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서 그들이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 이 모든 것들이 왜 그런고 하면 오 절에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약속, 구 절에 보면 자기 하나님의 여호와의 언약을 버렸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안에 거하고 주신 바의 복을 잘 간수하고 간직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조금만 사람들이 좀 괜찮으면 스스로들이 자위하면서 이걸 누가 했을까 하면서 스스로들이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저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멸하시는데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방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도대체 이 큰 성읍이 왜 무너졌대? 어쩌다 이런 일을 당했대? 라고 하면서 그 연유를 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믿음의 삶, 신앙인의 삶이 이와 같은 조롱거리가 되어서는 아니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날마다 승승장구해야 하며 뭐 크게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로되 이방인들에게 우리가 조롱거리가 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을 싸울 때 때로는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그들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 절 이하에 보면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주님께서 마태복음 팔 장에 주신 말씀이 우리가 떠오릅니다. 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죽은 자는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쫓으라 말씀하십니다. 야, 기독교가 그렇게 근본 없는 종교이더냐? 부모가 죽었는데 인륜지 대사 가운데에 부모가 죽었는데 장사도 치르지 말고 너는 나를 쫓아야 된다? 아니, 이렇게 이런 종교가 무슨 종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내용면을 잘 들여다보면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 속에는 영적인 관계가 세상의 어떤 관계보다 우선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그럴 때가 있죠. 이 말을 다른 말로 조금 쉽게 풀이해보면, 아, 예수님, 저에게는 연로하신 아버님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이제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분 다 돌아가신 다음에 장사 치른 다음에 그때 이제 제가 주님 자유롭게 되면 그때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에게 간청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의 결단은 시급하고 때가 있는 법이니 때로는 가족까지 희생을 해야 된다. 믿지 않는 너희 가족들이 아버지를 돌볼 수 있을 것이니 너는 지금 나를 쫓으라. 그런 말로 해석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요시야의 아들 살룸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왕기하 이십사, 아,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가보면 애굽왕, 애굽왕이 므깃도에서 요시야 왕을 죽이고 또 그로 인하여서 그의 아들 요하난과 여호야김과 시드기야와 살룸이 있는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다윗 왕가의 혈통이 끊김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그 왕가의 족보가 끊겼다고 하는 것, 그 대가 이어지지 못하고 중간에 끊겨진 연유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돌보시고 인도하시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쪼록 모든 것을 다 주께 맡기고 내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날마다의 삶이 되어서 날마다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의 손길이 날마다 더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말씀을 사모하기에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삶으로 주께 엎드리며 주 앞에 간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깨어있는 신앙 되게 하시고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말씀 속에 감추어진 크고 비밀한 일을 더욱더 깊이 깨달아 앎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종 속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인도하심과 주님의 역사하심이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My Jesus, my Savior, Lord, there is none like you. All of my days, I want to praise the wonders of your mighty love. My comfort, my shelter, tower of refuge and strength. Let every breath, all that I am, never cease to worship you. Shout to the Lord, all the earth, let us sing. Power and majesty, praise to the King. Mountains bow down and the seas will roar at the sound of your name. I sing for joy at the works of your hands. Forever I'll love you, forever I'll stand. Nothing compares to the promise I have in you. My Jesus, my Savior, Lord, there is none like you. All of my days, I want to praise the wonders of your mighty love. My comfort, my Shelter, tower of refuge and strength. Let every breath, all that I am, never cease to worship you. Shout to the Lord, all the earth, let us sing. Power and majesty, praise to the King. Mountains bow down and the seas will roar at the sound of your name. I sing for joy at the works of your hands. Forever I love you, forever I stand. Nothing compares to the promise I have in you. Nothing compares to the promise I have in you. Nothing compares to the promise I have in you. Nothing compares to the promise I have in you.